안녕하세요. 부산부동산 스터디입니다. 이십삼 년 십일 주차 주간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게 하락하는 지역 없이 조금 하락하는 지역, 조금 덜 하락하는 지역, 동과 서로 나눠진 지금 부산은 하락률 다시 삼 위로 자리를 바꿨습니다. 오늘의 제목, 적당히 떨어졌다 싶으면 사라. 자, 시사 직격. 어, 이번 주에 다뤘는데 그 폭등이와 폭락이에 대해서 이렇게 다뤄져 있습니다. 서로의 심리가 아주 미묘하게 잘 드러나고 있는 프로그램, 주말을 이용해서 한 번쯤 시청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서 나오신 분이 이야기를 하세요. 경매 법정에 가서 낙찰받으신 분인 것 같아요. 적당히 떨어졌다 하면 뭐든지 사라. 음, 발끝에서 살려고 하면 안 돼. 무릎 정도 오면 그냥 사면 돼. 자, 그러면 다시 지금 적당히 떨어졌다 사라. 어, 요런 신호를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발바닥 각질까지 내려가서 사서 이거 힘들다. 일반인들의 영역이 아니다. 자, 그러면 오를 때 적당히 올랐으면 팔아라. 어, 그런 이야기도 일맥상통하겠죠. 자, 근데 천정이 어딘지 모르고 한없이 치솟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적당히라는 말이 과연 지금도 통용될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본다면 아마 아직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아직까지 더 떨어질 구간이 남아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의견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실제로 많이 떨어졌다 사라. 어, 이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으면 지금 거래량으로는 턱없이 부족할 거예요. 아직까지 대중의 심리는 여전히 높다라고 느끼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다주택자 필승, 무주택자 필패. 지금까지는 통용되었다. 과연 언제까지? 음. 근데 지금까지 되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살짝 애매하죠. 지난 한 이 년간의 부산 부동산 시장 흐름을 봤, 지켜봐왔다면 다주택자 필승이 아니고 다주택자 거의 폭망이었죠. 음, 부-, 일본이 급격하게, 어, 역사 이래 계속 오르던 집값이, 어, 한 삼십 년 전에 천구백구십 년도부터 꺾이기 시작했어요. 꺾였을 때 일본에서도 야, 적당히 떨어졌으면 사라 이런 이야기가 나왔을 거예요. 왜? 불패였으니까. 그간 불패였으니까. 하지만 어땠나요? 흐름은 이렇게 흘러갔습니다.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 순간이 올지도 몰라요. 정말. 아직은 조금 제, 제, 제 개인적인 주관적인 느낌으로는 아직은 조금 이른 듯한 느낌. 자, 조정 거친 시간이 아직까지 그렇게 길지 않다. 매수 우위지수. 자, 일월 달에 둔촌주공 구하기 나서면서 주간 실거래 지수가 상승으로 많이 더 나타나는 모양. 어, 요 모양을 보고 언론에서는 한창 떠들었지만 지금 다시 이 개월, 이 개월이 흐른 이 시점에서 다시 살펴보면 그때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게 없네. 매수 심리가 크게 살아나지 않았습니다. 매도 물량이 끝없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늘어나는 거래량 대비 매도 물량이 너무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오히려 매수 우위지수는 그때보다 더 악화되었다고 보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매수 우위지수 조금 이천이십 년도부터 살펴봐도 바닥을 긴 지 조금 되었네. 근데 요거 사십 아래로 내려오면 제가 빙하기라고 말씀드렸죠. 사십 아래 내려온 기간은 이 년이, 아니요, 일 년이 채 되지 않았네요. 음, 인천이나 부산 뒤늦게까지 상승했었거든요. 인천과 부산 뒤늦게까지 상승을 했었다라는 부분. 어, 실질적인 주간의, 주간 실거래 지수 하락은 아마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면서 한번 꺾인 분위기가 다시 살아나는 데는 좀 힘겨워하는 모습. 주간 실거래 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삼사, 전세는 마이너스 영 점 사오. 근래 들어서 부산 전세 매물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구가 상황이 확실히 안 좋기는 안 좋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왜 단적으로 세종시와 놓고 비교해 보더라도 세종시 대비 대구는 아직도 상황이 안 좋죠. 어, 세종시가 만약에 이대로 쭉 치고 올라간다면 어, 그 다음은 대구 순서, 그 다음은 부산 순서. 순서가 정해져도 아마 그렇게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십이월 말 이 극도로 분위기가 안 좋았던 그 무렵과 지금 비교해 본다면 인천은 굉장히 가파르게 극복해내고 있어요. 그리고 또 가파르게 극복하는 지역이 대전 정도의 느낌? 대전도 조금 대구보다 상황이 조금 더 나아 보이죠. 전세 매물 이런 것들이 대전이 상대적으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그에 비해서 부산은 완화되는 속도, 상승하는 속도가 그렇게 빠른 느낌은 들지 않죠. 이어서 네, 음, 주간 신고가 비율, 어, 부산이 이십 퍼센트 이상 그래도 근근히 유지하던 시절이 있었어요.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어, 있었어요. 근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아래로 한번 무너져 내리고 나서는 신고가는 이제 구경하기 힘들다. 주간 거래량, 어, 지난번에도 제가 요거 말씀드렸었는데요. 주간 거래량 지금 굉장히 많이 살아나고 있어요. 저점 대비 거의 두 배의 거래량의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럼 언제적 요랬냐? 일 년 전쯤에 대선 이후에 딱, 어, 일 년 전쯤에 요랬어요. 이때 분위기 확 살아날 것 같다가 이때 재건축 막 선진입하는 사람들 많았어요. 서울의 재건축 앞으로 붐이 일고 이번 정부에서도 재건축 밀고 있다. 대선 때부터 그 이야기는 계속 나왔으니까 많은 기대감을 안고 샀던 사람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진입했던 사람들 어떻게 되었나요? 아주 고통스러운 시간, 아주 고통 시간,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고 있을 겁니다. 지금 사는 사람 다시 어, 뭐 무릎을 딛고 발목에서 무릎을 딛고 올라가서 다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지금 진입하는 사람 또한 그때 일 년 전에 샀던 사람과 크게 다르지 않을지도 모르겠다는 것이 어, 저의 우려입니다. 왜? 그동안 이천십구 년 말부터 너무 너무 올랐거든요. 매매 거래량 부산, 인천이 상승률은 근래 들어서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 부산, 그 다음 대구 순서. 어, 기울기를 보면은 부산이 그렇게 거래량이 완전히 많이 늘어났다 이런 느낌까지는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천 건의 월별 거래량, 이천 건에 육박하는 거래량, 그리고 삼월 달에는 한 이천, 한 삼백 건까지도 거래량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것이 해소되는 데면 되려면, 어, 여기 삼천 건 대략, 어, 인구로 대비로 환산해 봤으니까 아직까지는 부산에 갈 길이 멀다라는 부분 조금 더 확장해 놓고 보면 이 부산 지역의 거래량이라는 것이 인구 대비로 놓고 봤을 때 광역시 중에서 거래량은 꼴찌입니다. 이천 건 정도까지 거래량이 올라왔다고 해서 굉장히 많이 상황이 호전된 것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 인구 천만으로 놓고 봤을 때 인천이 일 위, 근래 들어서 이월달 거래량은 일 위, 광주가 아니다, 죄송합니다. 대전이 일 위. 아, 대전이 거래량이 상대적으로 많이 살아난 영향으로 주간 실거래 지수가 많이 낙폭을 더 많이 줄였나 봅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도 부산은 광역시 중에서도 가장 거래가 안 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살아났다 살아났다 하지만 거래가 안 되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거래가 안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 아직도 사람들이 어, 완전히 많이 싸네 라고 안 느끼기 때문에 그렇겠죠. 근데 집값은 싸다고 느끼지만 나의 소득이 줄어들어서 소득은 그대로인데 지출이 커지면서, 커지면서 어, 그런 영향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세 거래량 이월달 들어서 부산 많이 활발해졌어요. 어, 인구 천만으로 놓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네, 그러면 광역시 중에서 전세 거래가 많다 많다 하는데 사 위 수준이거든요. 이 중에서 사랑으로 부영 임대 아파트를 제외하고 나면 사실상 거래량도 대구랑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다. 어쨌든 전세 거래량도 많지 않습니다. 전세 거래량 많은 지역 대전이 거래량이 많아졌고요. 대전이 전세가가 좀 싼 편이에요. 자, 그 다음으로 인천, 인구 유입이 있는 인천이 전세 거래량이 늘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면, 자, 매물을 살펴보시면은 일월달 이후에, 일월달에 요때, 요때 거래량이 살짝 줄어드는 시기가 있었어요. 요때 매수 우위지수가 살짝 반등을 했죠. 근데 지금은 폭발적으로 매도, 매도 물량이 늘어나고 있어요. 사만 삼천 개입니다. 사만 삼천 개. 인구가 이제 몇 년 후면 한 십 년 안쪽으로 있으면 비슷해지는 인천과 비교해 보더라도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게 많습니다. 다만 부산의 기울기가 좀 제일 우려스러운 수준이라는 것. 현재 어, 밑에 부분 인구가 좀 상대적으로 적어서 적어서 있는 나머지 지역들, 광주, 대전, 울산 지역 한번 살펴보시면 광주가 근래 들어서 어, 매물이 다시 좀 재빠르게 늘고 있구나. 남들 줄 때 많이 줄지 못하고 남들이 조금 늘 때 많이 늘어나 버리니까 앞으로 광주 지역도 어, 매물 때문에 조금 우려스러울 수도 있겠다. 근데 광주 아이파크는 아직까지 손도 못 댔대요. 그 난리가 났던 지가 거의 일 년이 됐지 싶은데 이거 아직까지 손을 못 대고 있다는데 이거 어떡하죠 이거? 어, 추후에 네, 구축 아파트들도 한 이십 층 되는 아파트 전부 다 빽빽하게 다 많이 지어놔가지고 이런 아파트들도 추후에는 이런 것도 한번 생각 좀 한번 좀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직 어, 저희 나이 또래나 이런 사람들 아직 살 날이 많이 남았잖아요.
이어서 자, 천만으로 환산해놓고 매매 매물을 살펴보면 부산의 기울기가 심상치 않죠. 부산의 기울기가 왠지 대구를 뚫고 올라갈 것 같습니다. 요거 조금 우려스러워집니다. 이렇게 되면 그나마 상황이 나은 것은 전세 매물, 전세 매물이 예전보다 훨씬 나아졌어요. 전세 매물이 줄고 전세 임대하지 말고 매도로 돌아설까? 어, 제가 그런 제목도 한번 달아본 적이 있었는데 다른 지역보다 전세 매물이 좀 빠르게 소진되는 느낌. 근데 일 등으로 빠르게 소진되는 느낌은 인천이 제일 여전히 크고요. 여전히 전세 매물 전국 대비 와, 대구, 부산 극명하게 갈립니다. 이게 와. 자, 마지막 페이지 이어서 보겠습니다. 전세 매물 인구 천만으로 환산해 놓고 보니까 여전히 비슷한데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매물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대구와 계속 가까워지고 있어요. 대구가 점점 수치 변화를 살펴보시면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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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산을 추월할 것 같습니다. 정말 한 두어 달 내로 가면은 한 두세 달? 어, 그쯤 후면은 혹시 대구가 전세 매물 일 위 자리를 꿰찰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매매 매물은 부산이 일 위 자리를 꿰찰지도 모르겠어요. 그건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대전 지역 지금 상황이 조금 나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매도 물량이나 전세 매물 같이 줄어들고 있는 모습, 이런 물량들도 체크해보고 거래량들도 한번 좀 체크는 간혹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 감사합니다.